왓챠는 왜 안 돼요?
왓챠는 왓. 안녕하세요. NH농협카드 카드기획부 김보라입니다. 오늘 두 패널분들의 마음을 얻어서 휴가를 꼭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현장땡! 귀여운 덕후 미니봄입니다.
카카오프렌즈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김소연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순간과 함께하고 싶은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방문하시는 곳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0.5%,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1% 적립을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나를 위한 소비에는 1.5% 요일에 관계없이 적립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인이죠. 보너스 치즈 서비스인데요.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 유료 어플 결제 이용하실 때 저희가 5%까지 적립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공항, 국제공항 라운지! <laughs> 그래도 많이 갔죠? 많이 갔죠?
마지막에 나온 국제공항. 딱 그게 귀에 확 꽂혔어요.
넷플릭스랑 뭐야?
유튜브 프리미엄.
할인 해주신다고 해서 공을 넣었습니다.
네. 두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일상을 달콤하게 만들어드릴 어피치 스윗 체크 카드입니다.
첫 번째 간편한 수입 서비스는 올원페이랑 카카오페이, 삼성페이에 등록해 놓으시고,
온라인 결제 이용하시면 가맹점 관계없이 3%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 다양한 수입 서비스고요. 스타벅스, 떡비빔, 그다음에 투썸플레이스.
올리브영, 랄라블라에서 4% 저희가 할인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까지
제가 자주 이용하는 것들이 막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넣었어요.
살살 좀 부탁드릴게요. 마음이 여립니다. <laughs> 1위와 1위의 만남이라는 타이틀을 좀 걸고 싶어요. 그래서 NH농협카드는 체크카드에 있어서 독보적으로 1위 유지하고 있는 카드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프렌즈는 캐릭터에 있어서 굉장히 선호도, 인기도가 지속적으로 높은 그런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1위와 1위가 만났을 때 서로가 굉장히 끌림을 느꼈던, 제가 가장 귀엽게 생각한 부분은 여기 다리 부분인데요. 통통하고 짧은 다리를 이렇게 꼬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요.
귀여워.
그 다음에 어피치 스윗 체크 카드는 입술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휘파람 불고 있는 입술 모양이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이언 옆에 있는 게 뭐예요?
요거 치즈입니다.
그럼 밭을 갈아서 치즈를 캐나요?
<laughs>
<laughs> 지금 여기 밭갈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치즈를 나무에서 수확하는 홍보 영상이 있어요. 농부 라이언의 스토리를 좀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저희 유튜브에 4개 올라가 있으니까 오늘 시간 되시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했었습니다. <laughs> 네, 딱 그 디자인 저희가 이제 딱 샘플이 나왔을 때 조금 센세이션하지 않을까? 전화 좀 많이 받겠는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제 또래에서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50만 장을 발급받은 연령대가 주로 어떻게 되는지.
네. 아, 네. 연령대는 지금 10대에서 20대 고객님 분들이 50% 이상을 이제.
나 이건 몰랐어.
20대인데.
아, 진짜요?
<laughs>
10대인 줄 알았어요. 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 지금 현재는 어피치도 이번 4월에 출시됐는데 많이 사랑해주셔서 이제 뭐 어피치 같은 거는 100만 자를 최대한 빨리 달성해보자라는 그런 목표를 조금 갖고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이제 소비하실 때도 혜택을 드리지만 나를 위해서 무언가 카드를 결제를 할 때 조금 더 혜택을 많이 드리자 이렇게 이제 접근을 했습니다. 더블치즈 서비스는 커피, 편의점, 영화, 그리고 온라인 쇼핑, 배달앱. 그다음 트리플 치즈는 이제 나를 위한 자기 개발을 위한 소비를 하실 때 1.5% 적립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운동 이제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스포츠 업종에 종합 스포츠센터나 요가, 수영, 문화센터 이런 데서 결제하실 때도 저희가 적립을 1.5% 해드리고요. 어학시험 결제하실 때 이 카드 이용하시면 또 적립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지하철, 시내버스, 그다음 택시, 그다음 추가적으로 SRT, KTX, 시외버스, 올원페이, 카카오페이, 그다음에 삼성페이에 등록해두시고 온라인 결제 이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어디에서 이용하시든지 3%를 네.
오프라인은 안 돼요?
네, <laughs> 네, 아쉽게도.
<laughs> 삼성페이는 오프라인에 써야지 제맛인데.
스타벅스랑 투썸플레이스랑 커피빈에서 그다음 올리브, 네.
저희 촬영 끝나고 한 카드로 커피 사주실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오늘 저 어피치 카드 들고 왔습니다.
아, 좋은데요?
네, 팍팍 긁겠습니다. 좋아! 유튜브 프리미엄이랑 넷플릭스 5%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왓챠는 왜 안 돼요?
왓챠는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는 everywhere 어디서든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어피치 스윗 체크카드는 힙하다 힙해 트렌드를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었거든요. 네.
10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힙이요?
네.
HIP 느낌표 2개. 오늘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랑 어피치 스윗 체크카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이 조금 움직이셨나요? 아직 제가 아까 듣기로는 박스에 공이 많이 없다라는 소식을 들어서 네, 휴가가 멀어지고 있다라는, 네, 소식이, 네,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마지막으로 어필하면 저희 회사에 훈남이 많습니다.
다 부어도 돼요?
네. <laughs> 저희 회사에
저 좀 주세요.
아, 나눠가져요.
감사합니다.
결정타였네요. <laughs>
훈남으로 다.
훈남으로 제가 마무리했나요? 네.
담당자님께 짓궂게 좀 농담도 많이 했지만 혜택도 많고 만들고 싶은 마음이 들긴 했어요.
농협 카드에 대해서 자세히 몰랐었는데 체크카드를 한번 바꿔볼까? 라는 생각도 들고 저희한테 거의 반납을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laughs> 하루를 진짜 끝내주게 놀아볼까 생각이 듭니다.
진심이에요, 진심. 오늘 라이언 치즈 체크카드랑 어피치 스윗 체크카드를 소개드릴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휴가를 같이 보낼 수 있는 친구이자 동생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저희 NH카드가 정말 노력을 해서 만든 카드입니다. 많이 관심 좀 부탁드리고 또 소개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약속 지키신다면?
<laughs> 네, 이따가 전화번호 알려주실 거죠? <laughs>
농협카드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